오늘 에스겔 28장도 두로를 향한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27장 기억나십니까? 두로의 엄청난 교만이 무엇이라고 하였습니까? 바로 하나님 없이의 교만입니다. 두로는 하나님 없이의 교만에 빠졌습니다. 예언자 에스겔은 두로를 거대한 범선으로 묘사하였습니다. 두로의 엄청난 무역도 소개하였습니다. 두로의 주변국 대부분은 두로와 무역을 했으며 두로는 무역으로 어마어마한 부를 축적했습니다. 거대하고 화려한 범선으로 묘사될 만큼 화려한 두로였지만 어마어마한 부를 축적할 만큼의 무역의 중심지인 두로였지만 부러워할 필요가 있다고 했습니까? 없다고 했습니까? 없다고 했습니다. 왜냐? 두로는 화려한 범선의 선장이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두로의 그 화려한 범선의 선장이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두로가 무역으로 어마어마한 부를 축적했을지는 모르나 거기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기는 고사하고 하나님 없이의 교만으로 가득했기 때문에 전혀 부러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배가 아무리 화려하다고 해도 아무리 어마어마한 부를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께서 선장이 아니면 그 배는 절대 목적지에 도착할 수가 없습니다. 갑자기 옛 복음성가 한 곡이 떠오릅니다. 정말 아주 간단한 가사이지만 엄청난 진리를 담고 있는 복음성가인데 돈으로도 못 가요 라는 복음성가가 떠오릅니다. 제가 돈으로도 못 가요 1절 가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아멘. 아멘입니다. 돈으로 못 갑니다. 힘으로 못 갑니다. 기억합시다. 오늘은 두로 왕을 향한 메시지입니다. 이 당시 두로 왕이 엣바알 2세인데 고대 국가의 왕은 나라 전체를 대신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두로 왕 엣바알 2세에게 전하는 메시지인 동시에 두로에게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우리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시다. 에스겔 27장으로 어제 에스겔 27장으로 통해 보았던 두로의 교만, 하나님의 없이의 교만도 교만 중에 교만인데 하나님 없이의 교만이 한 걸음 더 나아가 최고의 교만에 다다랐음을 볼 수 있습니다. 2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에 앉아 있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아멘. 성도 여러분, 최고의 교만 무엇입니까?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앉아 있다 하도다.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심각한 최고의 교만입니다. 아니, 이 표현이 더 맞을 것입니다. 최악의 교만입니다. 이 세상의 창조주가 누구인지, 모든 만물의 근원이 어디에서 왔는지 이것을 모르면 하나님 없이의 교만을 지나서 최악의 교만인 자신이 하나님인 줄 아는 교만에 귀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3절에서 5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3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내가 다니엘보다 지혜로워서 은밀한 것을 깨닫지 못할 것이 없다 하고 내 지혜와 총명으로 재물을 얻었으며 금과 은을 곳간에 저축하였으며 내 큰 지혜와 내 무역으로 재물을 더하고 그 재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교만하였도다. 두로의 왕 엣바알 2세는 지혜의 근원이 그리고 재물의 근원이, 즉 모든 만물의 근원이 어디에서 시작되는지를 모릅니다. 여러분, 만물의 근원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의 창조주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이 사실만 제대로 알고 믿음으로 고백한다면 교만하고 싶어도 교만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와 뜻 안에 있는 것을 아는데 어떻게 목이 곧아 뻣뻣해질 수 있겠습니까? 3절에서 5절에 나오는 이 지혜와 재물, 만물의 근원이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모르고 교만의 도구로 전락한 이 지혜와 재물은 여러분 차라리 없는 것이 낫습니다. 없는 게 낫습니다. 7절과 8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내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의 강포한 자를 거느리고 와서 너를 치리니 그들이 칼을 빼어 네 지혜의 아름다운 것을 치며 네 영화를 더럽히며 또 너를 구덩이에 빠뜨려서 네 바다 가운데에서 죽임을 당한 자의 죽음같이 바다 가운데서 죽게 할지라.
교만의 결과는 패망입니다. 잠언 16장 18절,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교만의 결과는 패망임을 오늘 이 새벽 마음에 다시 한번 새깁시다. 교만의 결과는 패망입니다. 최고의 교만은 자신이 하나님인 줄 아는 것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인 줄 아는 것, 이것이 왜 최악의 교만인지 아십니까? 굳이 이유를 밝힐 만큼 가치도 없는 최악의 교만이지만 말씀드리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하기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중에 나는 왕도 아닌데 최악의 교만에 빠질 리가 없어 라고 여길지 모르겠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인 줄 아는 것이 왜 최악의 교만인지 우리 15절과 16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15절과 16절 말씀입니다. 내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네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내게서 불의가 드러났도다. 네 무역이 많음으로 네 가운데 강포가 가득하여 네가 범죄하였도다. 너 지킨 그룹아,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냈고 불타는 돌들 사이에서 멸하였도다. 방금 읽은 이 15절과 16절에서 눈에 들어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불의와 강포입니다. 불의와 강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유일하신 여호와 오직 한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는 그분의 형상으로 창조된 피조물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형상으로 창조한 우리를 절대로 수단으로 삼으시지 않습니다. 절대로 수단으로 삼지 않습니다. 자신의 유익과 이익을 위해서 사용하고 이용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바로 목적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우리가 목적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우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인 줄 아는 것이 왜 최악의 교만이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느냐? 자신이 하나님인 줄 아는 자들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귀한 자들을 수단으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지가 하나님인 줄 아니까 마음대로 해도 되는 줄 압니다.
자신의 유익과 이익을 위해서 사람들을 사용하고 이용하고 억압하고 짓밟고 불의와 강포를 일삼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인 줄 아니 그렇게 해도 죄책감도 없는 것입니다. 지가 하나님이니까. 그렇기에 이것이 최고의 교만이고 최악의 교만이며 하나님이 엄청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경각심을 가집시다. 나는 왕이 아니니 괜찮아, 그럴 리 없어 하면서 넘기지 마시고 경각심을 가집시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귀한 자들입니다. 사람들을 수단으로 여기고 자신의 유익과 이익에 사용하고 이용한다면 우리는 자기가 하나님인 줄 아는 교만에 빠진 것일 수도 있다는 경각심을 이 새벽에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은 유일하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밖에 없으며 우리 모두는 서로 존중받아야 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자들입니다. 이것을 분명히 깨닫는 겸손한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없이의 교만, 이것도 엄청난 교만입니다. 이 하나님 없이의 교만은 이내 자신이 하나님인 줄 아는 최악의 교만에 다다름을 기억합시다. 교만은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것이며 만물의 근원이 여호와 하나님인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 교만의 결과는 패망입니다. 다른 결과가 없음을 또한 기억합시다. 결과는 패망입니다. 최악의 교만, 자신이 하나님인 줄 아는 이 교만, 이 교만이 왜 최악의 교만이냐? 자신이 하나님인 줄 아는 사람은 타인을 자신의 이익과 유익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여기고 이용하고 사용하고 억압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 이러한 모습이 없는지 돌아봅시다. 만약에 우리에게 이러한 모습이 있다면 최악의 교만에 빠진 것일 수도 있다는 경각심을 가집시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깨달아 아는, 만물의 근원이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아는, 그리하여서 서로 존중하는 겸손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두로의 교만을 통해 교만이 얼마나 큰 죄악인지 알았습니다. 우리 삶에 교만을 거둬 주옵소서. 창조주 하나님을 믿습니다. 만물의 근원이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또한 믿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유일하신 하나님 여호와이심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피조물임을 고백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귀한 존재임을 알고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겸손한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